3월 모의고사보다는 4월 중간고사가 대입에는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3월 모의고사는 연습시험이라면 4월 중간고사는 대입 내신에 직접 반영되는 첫 시험입니다. 그래서 고등 입학 후 한 달간의 공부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3월 모의고사는 출제 범위가 어떻게 될까요?
3월 모의고사 같은 경우 실제 수능과 달리 중학교 과정에서만 출제됩니다. 3월은 감을 잡고 4월에는 성적 만들기입니다. 특히 고등 1학기 내신이 대학 입시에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지금부터 차근차근 공부 루틴을 잡아가야 합니다.
네, 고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마지막 겨울방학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겨울방학 동안 고1 내신 대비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면 고1 성적에는 굉장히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고2부터 학습이 무너지는 가장 흔한 패턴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번 겨울방학은 고1 내신 대비와 대수 이후의 과정 예습 두 가지를 반드시 함께 가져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학교 때 수학을 잘해왔던 학생들이 고등학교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실력을 상승시키기 위해서 꼭 알고 있어야 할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많이 묻는 질문이죠. 고등학교 1학년 첫 시험인 3월 모의고사 얼마나 중요할까? 4월 중간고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두 시험의 의미는 완전히 다르고 준비 전략 또한 다릅니다. 특히 겨울방학 동안 고1 내신 대비만 집중하다가 정작 고2부터 갑자기 힘들어지는 학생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3월 모의고사의 의미, 4월 중간고사 대비 전략, 예비고1 겨울방학을 가장 현명하게 보내는 법, 이 세 가지를 명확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을 함께 풀어주실 수미사 평촌관의 김옥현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모의고사와 중간고사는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각 시험이 어떤 의미를 갖고 어떤 방식으로 준비해야 하는지를 정확히 아는 것이 고등 내신과 수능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고1 학생들이 가장 먼저 보게 되는 시험이 바로 3월 모의고사입니다. 이 시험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3월 모의고사는 기존에 이제 보지 못했던 첫 전국 단위 시험이자 수능을 미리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교육청에서 주관하고 수능과 거의 같은 형식으로 치러지기 때문에 시간 배분, 문제 구성, 집중력 유지까지 실제 수능과 동일한 연습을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학생들은 이 시험을 통해서 전국 단위에서 자신의 위치를 객관적으로 확인하고 이후 3년 동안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할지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네, 결과 자체보다는 내 약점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처음 보는 시험이다 보니 점수보다는 내가 어떤 과목에서 약한지, 유형별 시간 관리가 어떤지를 분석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게 첫 전략의 출발점이 됩니다.
네, 고등학교 첫 시험이다 보니 중학교 시험과는 분위기도 많이 다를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뭐라고 보실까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험 시간의 길이고요. 중학교 때는 보통 과목당 45분씩 시험을 보고 많아봐야 두세 과목 정도를 시험을 보게 되는데, 모의고사는 오전 8시 40분부터 오후 4시 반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긴 집중력이 필수입니다. 특히 수학 시험 시간이 무려 100분입니다. 두 번째는 문항 구성의 깊이입니다. 중학교 때는 교과서 중심이지만 고등 모의고사는 개념을 실제 문제 상황에 적용해야 하는 사고력형 문제가 중심입니다. 특히 수학은 단순 계산보다는 개념 응용 그리고 문제 해석력이 요구됩니다.
네, 원장님, 그렇다면 체력과 사고력이 동시에 필요한 시험이네요.
맞습니다. 3월 모의고사는 실전 감각을 익히는 첫 번째 무대입니다.
네, 그럼 모의고사 결과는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3월 모의고사는 절대로 점수에 큰 의미를 부여하는 시험이 아닙니다. 학교별 수준 차이 때문에 내신만으로 전국에서 내 위치를 알 수가 없겠죠. 하지만 모의고사는 전국 단위 비교가 가능하기 때문에 정시 지원 가능한 대학의 기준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다만 점수에 너무 연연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시험은 어디까지나 기준점이자 점검 도구입니다. 성적표를 받아들면 틀린 문제를 유형별로 정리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개념 미흡, 계산 실수, 시간 부족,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해두면 이후 공부 방향이 훨씬 명확해집니다.
네, 3월 모의고사는 출제 범위가 어떻게 될까요?
3월 모의고사 같은 경우 실제 수능과 달리 중학교 과정에서만 출제됩니다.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겨울방학 동안 이미 고등과정 선행을 하다 보니 오히려 대수 같은 경우는 괜찮지만 기본기인 중학 개념이나 기하 같은 경우에서 조금 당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도형단원에서는 중학 개념 응용 문제가 까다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3월 모의고사보다는 4월 중간고사가 대입에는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3월 모의고사는 연습시험이라면 4월 중간고사는 대입 내신에 직접 반영되는 첫 시험입니다. 그래서 고등 입학 후 한 달간의 공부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내신은 출제 범위가 좁지만 깊게 나오고 학교마다 서술형 비중이 다르기 때문에 기출 문제를 반드시 분석해야 합니다. 우리 학교 내신 기출, 인근 학교 고난도 기출을 함께 풀어가면서 시간 안에 푸는 연습, 그리고 서술형 적응력을 키워야 합니다.
네, 그러면 결국 3월은 연습, 4월은 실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3월 모의고사로 감을 잡고 4월 중간고사에서 내신 1등급을 노려야 합니다.
네, 최근 몇 년간 3월 모의고사 난이도는 어땠을까요?
최근 추세를 보면 21년도에는 85점, 그리고 22년에서 24년은 1등급 컷이 88점, 그리고 25년엔 80점으로 25년이 대체적으로 어려웠고 그 외엔 대체적으로 비슷합니다. 그리고 2026년 또한 고1 첫 모의고사는 기본기 확인형 그리고 사고력 확장형 문제 구성이 예상됩니다.
단순 암기형보다 문제를 해석하고 개념을 적용하는 능력을 보겠다는 방향입니다.
네, 정리해보면 3월 모의고사는 전국 수준을 점검하는 기준 시험이고 4월 중간고사는 내신 경쟁의 첫 관문이네요.
네, 정확합니다. 3월은 감을 잡고 4월에는 성적 만들기입니다. 특히 고등 1학기 내신이 대학 입시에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지금부터 차근차근 공부 루틴을 잡아가야 합니다.
네, 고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마지막 겨울방학입니다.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많은 학생들이 겨울방학 동안 고1 내신 대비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면 고1 성적에는 굉장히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고2부터 학습이 무너지는 가장 흔한 패턴이기도 합니다. 수능은 고1이 아니라 고2 과정에서 본격적으로 출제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고2의 시작점인 대수는 내용이 갑자기 깊어지고 난이도도 확 높아집니다. 여기에 수능 대비까지 병행해야 하니 풀어야 할 교재 수는 자연스럽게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대부분의 학교는 선택 과목 조합 수업으로 두 개의 과정을 동시에 수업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진도도 빨라집니다. 따라서 고2의 시간적 부담은 고1과 비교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2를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고1 성적이 아무리 잘 나와도 고2에서 수학 때문에 크게 흔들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번 겨울방학은 고1 내신 대비와 대수 이후의 과정 예습 두 가지를 반드시 함께 가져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공수2까지 공부한 학생이라면 공수1 심화와 대수 기본, 대수 기본까지 공부한 학생이라면 공수1 심화와 대수 중급 또는 미적분1 기본, 이런 식의 조합이 가능합니다. 진도를 더 나가고 싶다면 확률과 통계까지 함께 병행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처럼 학생이 지금까지 공부한 정도, 심화의 깊이, 속도, 목표 대학에 따라서 가능한 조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네, 예비 중3, 예비 고1 모두 다 수미사 진단 테스트를 통해서 현재 실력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맞춤 전략 수립 후 어떤 과목을 어떤 난이도의 교재로 조합할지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3월 모의고사에서는 약점을 찾고 4월 중간고사에서는 내신을 완성하세요. 그리고 겨울방학은 고1 내신만 올인하기보다 고2 이상도 함께 준비하기를 바랍니다. 수미사가 함께하겠습니다.
최고가 되려면 수미사가 함께하겠습니다.
최고에게 배워라. 수미사가 함께하겠습니다.